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패스트푸드 만찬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앙일보 원용석입니다. 오늘도 옵에드 라이브를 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트위터를 통해 어제 대학 풋볼 챔피언인 클렘슨대 풋볼팀 초청 만찬에 대해 햄버거를 언급하면서 그들과 함께해서 매우 좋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트위터에서 트럼프는 어젯밤 백악관에서 전국 챔피언 그 대학 풋볼 챔프전에서 클렘슨 타이거스가 그 알라바마를 꺾었죠. 알라바마를 꺾고 전국 챔피언으로 올랐는데 그 전국 챔피언 클렘슨 타이거스와 함께 있어서 아주 좋았다 이러면서 셧다운 때문에 내가 1,000개 이상 햄버거 그렇게 그리고 또 피자 뭐 여러 판을 샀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엄청난 물량의 패스트푸드 구입비를 내가 내고 그들에게 제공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선수들은 1시간 안에 그 모든 패스트푸드들을 다 해치웠다. 훌륭하고 먹성 좋은 친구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이렇게 이례적인 백악관 패스트푸드 만찬 제공을 통해서 민주당 국경 장벽 예산 편성 반대로 인한 셧다운 때문에 이렇게 자기가 사재를 털어서 그 패스트푸드를 자기 돈으로 패스트푸드를 시켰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멕시코 국경 장벽 중요성에 대해서도 거듭 강조했습니다. 또 그 패스트푸드 그 사진을 봤는데 맥도날드 뭐 브랜드 중에서 맥도날드, 버거킹, 웬디스, 뭐 피자헛도 보였던 것 같은데요. 뭐 아무튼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패스트푸드 음식을 대거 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위대한 미국 회사다 이러면서 그 위대한 패스트푸드는 위대한 미국 음식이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클렘슨 대학 풋볼팀 선수들을 대접하면서 트럼프가 나름 그 홍보 효과를 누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트위터에 이렇게 올렸어요. 좀 전에도 글을. Great being with the national champion Clemson Tigers last night at the White House. 그래서 뭐 1,000 hamburgers 시켰다. 그래서 great guys and big eaters. 뭐 대단한 친구들이고 뭐 엄청 뭐 식성이 좋은 친구들이다 이렇게 트위터에 올렸는데, 하지만 CNN은 역시 안티 트럼프 언론이자 극좌 언론 CNN은 역시 트럼프의 이번 패스트푸드 만찬에 대해 굉장히 또 비판적으로 그렇게 보도를 했는데요. 그러면서 참으로 트럼프다운 발상이다 이렇게 비꼬았습니다. 뭐 트럼프 하면은 또 패스트푸드 좋아하는 건 뭐 너무나 잘 아시죠. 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패스트푸드가 완전 식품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뭐 안에 야채도 있고 뭐 그 고기도 있고 빵도 있고, 그래서 뭐 그리고 어딜 가도 믿고서 먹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패스트푸드를 좋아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뭐 그 일반 그 mom and pop 식당보다는 자기는 패스트푸드를 선호한다고 그렇게 여러 차례 얘기를 했었는데요. CNN은 이번 그 백악관 만찬에서 패스트푸드에 대한 그 평가를 내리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테이블에 맥도날드의 샌드위치, 그 생선 샌드위치인 필레-오-피시가 많이 있었지만 아무도 먹지 않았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많은 패스트푸드를 선수들이 모두 다 먹었다고 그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을 올린 것은 과장된 거짓말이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또 CNN은 백악관 초청 만찬이 어린 선수들에게 영광이자 즐거운 추억이 될 수는 있지만 근데 메뉴는 별로 그렇게 즐거운 추억이 될 만하지 못했다. 이러면서 다시 한번 트럼프 대통령의 패스트푸드 만찬을 비판했는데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나름 효과를 본 거죠. 그리고 그 일반 미국인들처럼 중산층처럼 패스트푸드를 좋아하는 그런 억만장자임을 자기가 자랑하고 다니지 않았습니까? 그 캠페인 동안에. 그러니까 이런 면들이 제가 볼 땐 어필한 거예요. 미국 중산층, 그 노동층 상대로. 그리고 트럼프가 패스트푸드 좋아한다는 건 너무나 이제 널리 알려진 거고, 그리고 고급 음식을 뭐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 잘 알고 있고, 뭐 심지어는 케첩을 들고 다닌대요. 케첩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어디 여행을 가도. 그러니까 그래서 뭐 식성이 굉장히 그 일반 미국인하고 별반 다르지 않고 그냥 패스트푸드 좋아하는 일반 미국인을 뭐 그렇게 그 패스트푸드를 트럼프가 좋아하는 게 이제 그 주류 언론에서는 그런 식으로 많이 보도를 했었어요. 그전에는. 이거는 하나의 그 홍보 효과다. 가짜고 그러니까 그 어필하기 위해서, 유권자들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설정을 그렇게 한 거다. 그렇게 많이 비꼬았었거든요, 초반에는. 근데 그거는 사실이 아니죠. 그거 역시 가짜뉴스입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뭐 패스트푸드 예찬론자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뭐 특히 뭐 double Quarter Pounder with cheese, 맥도날드를 많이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뭐 필레-오-피시를 좋아한다고 그렇게 뭐 여러 차례 얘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셧다운 하는 동안에 뭐 요리사들이 이제 다 안 나오고 뭐 백악관에도 지금 일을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시켰다고 그래요. 그래서 뭐 어쨌든 기념사진 오늘 많이 찍고 뭐 선수들, 그 특히 대학 풋볼 선수, 그 대학 풋볼 챔피언들이 이번에 백악관에 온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전에 NBA 챔피언 같은 경우에 NBA 챔피언 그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같은 경우에는 그 선수들이 안 오겠다고 그랬죠. 백악관. 트럼프가 대통령이라서 안 오겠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뭐 스테펜 커리 같은 경우에 그렇고, 뭐 르브론 제임스 같은 경우에 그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백악관에 있는 동안엔 가지 않겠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고, 뭐 케빈 듀란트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선수죠 역시 뭐 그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같은 발언을 했습니다. 근데 그 전에는 뭐 이 선수들이 진짜 미국 정치를 제대로 모르고 백악관에 가지 않는구나, 뭐 그렇게 생각을 했고, 뭐 지금도 그래서 좀 참으로 어리석다, 좀 비판을 제가 많이 했었는데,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친구들이 미국 정치를 워낙 모르고 mainstream media가 보도하는 것만 접하기 때문에 트럼프 대통령을 이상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겠구나. 그래서 좀 약간 어느 정도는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시간이 흐르니까요. 근데 어쨌든 클렘슨 타이거스 대학 스포츠 팀에서 그 챔피언 자리에 오른 그런 선수들은 백악관 초청을 받을 때 별로 거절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그 클렘슨 대학 선수들이 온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는 그런 모습을 트럼프 대통령이 보였습니다. 옵에드 다음 토픽입니다. 네, 윌리엄 바 법무장관 인준 청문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그래서 deep state가 잔뜩 긴장하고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윌리엄 바 법무장관 지명자가 러시아의 2016년 대선 개입 의혹인 러시아 스캔들에 관한 로버트 뮬러 특검의 수사에 개입하지 않고 수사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웃기는 거예요. 트럼프가 뮬러 특검 절대 해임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계속 민주당 의원들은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겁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이 마치 해고할 것처럼 그렇게 묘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악당처럼 묘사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트럼프가 정당한 이유 없이 특검 해임을 지시한다면 거기에 따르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질문은 잘못됐지만 우문현답을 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법무장관으로선, 법무장관 지명자로서는 뭐 당연히 뭐 방해 안 하겠다. 사법 방해 안 하겠다. 내가 그 대통령 입김에 흔들리지 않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설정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너무나 많은 이제 mainstream media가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는 거죠. mainstream media하고 상원의원들, 그 민주당 상원의원들은 어차피 같은 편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들 질문 자체가 다 삐딱하죠. 삐딱하죠. 예? 러시아, 마치 트럼프가 러시아 에이전트이냐. 그 반대인데 오바마하고 힐러리가 러시아 에이전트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제가 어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미국 우라늄 20%나 내주고 그런 미친 행동을 한 대통령을 마치 대단한 신격화하는 그런 세상 자체가 굉장히 한탄스럽죠. 안타깝고 지금 현재 미국의 그런 상황이 수많은 미국인들이 세뇌당하고 있고 말도 안 되는 뉴스에 MBC, ABC, CBS, 뭐 CNN, MSNBC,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같은 가짜 뉴스한테 완전히 속고 있는 거죠. 러시아는 힐러리 측하고 친하지 힐러리가 리셋하고 싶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러시아하고 좋은 관계 갖고 싶어서. 오바마 같은 경우에는 내가 러시아한테 좀 더 잘해줄 수 있다 막 이렇게 몰래 얘기한 게 한국 서울에서 얘기했던 게 몰래 마이크에 잡혔고 더 flexible 해지겠다. 미국 우라늄 20%나 내주고 러시아 그 사업가 9명으로부터 1억 4,500만 달러를 클린턴 재단이 받고 이런 게 다 내통 아니에요? 트럼프 X-file 러시아인들로부터 가져오고. 그러니까 그 적반하장이죠. 프레임이죠. 완전히 트럼프한테 뒤집어 씌운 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순간 러시아 스캔들을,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을 믿는 사람들은 다 바보들이다. 이 모든 상황을 알고서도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우둔하거나 IQ가 두 자릿수밖에 안 되거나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얘네들도 주류 언론들도 이게 가짜라는 걸 알면서도 이제 쓰는 거예요. 증거물 하나 안 나오고 증인 하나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윌리엄 바 법무장관, 그 전에 91년부터 93년까지 조지 H.W. 부시 전 대통령 때 법무장관을 한 차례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사람이 분명히 제가 볼 때는 응징을 할 것이라고 봐요. 이 FBI 그 썩은 자위를 다 도려내야 돼요. 법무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완전히 대청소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요. 법무부하고 FBI에 대한 대청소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 미국은 추락을 거듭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볼 때 이거 트럼프 혼자서는 다 힘들고 이제 그 군대 에이전시들도 많이 이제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은데 트럼프한테 이 싹 정리를 이제 해야 돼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정리가 이제 누차 얘기했지만 기밀 해제에서부터 출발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해외 감시법, 도청 영장 신청서 그 기밀 해제를 하면서 이제 그게 계속 거기서부터 이제 줄줄이 지뢰밭처럼 다 터져 나올 것 같아요. 대청소를 이뤄야 되죠. 지금 여러분께서 지금 기억하셔야 되지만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 잘렸죠. 앤드루 맥케이브 전 FBI 부국장도 잘렸습니다. 피터 스트럭 리드 담당 수사관. 제가 지금 FBI 톱에 FBI 건물 7층에 있었던 top ranker들만 언급을 하는 거예요. 그 인물들 몇몇 한번 보시라고. 피터 스트럭 잘렸습니다. 피터 스트럭의 내연녀 FBI 변호사 리사 페이지. 리사 페이지 사임했죠. 그러니까 이 피터 스트럭, 리사 페이지 언급하지 않는 한국하고 한인 언론도 그냥 마찬가지로 가짜뉴스라고 보면 돼요. 어차피 mainstream media를 그대로 번역한 수준이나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리사 페이지 마찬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퓨전 GPS. 퓨전 GPS가 신상털이 회사 아니에요. 트럼프에 대한 신상털이를 했던 회사입니다. 퓨전 GPS. 퓨전 GPS에 일했던 사람 중에 넬리 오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넬리 오. 넬리 오가 이제 그 뭐 글렌 심슨, 그 글렌 퓨전 GPS 창업자하고도 같이 일한 건데 넬리 오의 남편이 누구예요? 넬리 오 남편. 제가 옵에드 시간에 여러 차례 얘기를 했는데 넬리 오의 남편은 브루스 오죠. 한인. 법무부 넘버 4 브루스 오입니다. 넘버 4였다가 두 차례 강등당했죠. 보세요. 퓨전 GPS에서 끄집어냈잖아요. 트럼프 X파일, 가짜 파일을. 그걸로 통해서 도청했고 트럼프 캠페인. 이 남편 브루스 오가 제일 문제 많아요. 그 한인 보면 한인들이 제일 문제 많습니다. 특검팀에서도 그 지니 리라는 사람은 특검팀에 처음부터 들어가면 안 되죠. 이해충돌로. 클린턴 재단 변호사로 활동했던 여잔데. 그것도 마찬가지고 또 여기에서 법무부에서는 브루스 오. 브루스 오가 사실상 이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의 중추적인 역할을 했던 거죠. 이 한인 그 법무부 관계자가, 법무부 넘버 4였던 사람이. 그 넬리오가 남편한테 얘기 안 했겠어요? 트럼프 X파일 진실에 대해서. 이 사람이 법무부 그 브루스 오가 당연히 로드 로젠스타인하고도 친하겠죠. 로드 로젠스타인 법무부 차관. 뮬러 특검을 지휘하는 사람이 롯 로젠스타인이잖아요. 롯 로젠스타인 법무부 차관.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맷 위테커로 바뀌었지만. 예. 보세요, 이게. 신상털이 회사의 남편이 법무부 차관하고 친해? 이게 다 연결돼 있는 거죠. 얘네들이 다 썩어 빠진 인간들이라는 거예요. 다 미국의 반역 행위를 한 거죠. Treason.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작년에 트위터에 한번 그 리트윗을 했죠. 교도소 장면 안에 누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 교도소 안에 롯 로젠스타인 법무부 차관 얼굴이 제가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또 피터 스트럭, 리사 페이지가 있었던 거는 잘 모르겠는데 앤드루 맥케이브도 있었던 것 같아요. FBI 부국장. 제가 그전 옵에드 시간에도 한번 이렇게 사진을 보여드렸죠. 그 그림, 그 교도소 안에 들어가 있는 사진. 그리고 제임스 코미도 있었고, 그리고 또 누가 있었죠? 오바마 있었습니다. 힐러리 있었습니다. 그거를 리트윗을 했으면 사실 그게 굉장히 큰 논란이 될 법한데 mainstream media가 그렇게 크게 다루질 않았어요. 왜? 왜냐하면 얘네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반역 행위를 한 것에 대해서. 오바마, 힐러리, 제임스 코미, 앤드루 맥케이브, 뭐 다 걔네들이 다. 제가 뭐 그전에도 옵에드 제목으로 오바마 반역자인가 대답하라 그 코너를 또 여러분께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다 그런 행위를 했다는 것을, 그런 행위들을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17개 에이전시들이 서로 간의 정보를 흘릴 수 있게 허용한 사람이 누구예요? 백악관에서 나가기 12일 전에. 오바마예요, 오바마. 그 전에, 그러니까 여기저기 막 그 기밀들이 유출된 거죠. 그리고 언론들이 다 받아줬고. 언론도 뭐 마찬가지고. 윌리엄 바, 저는 이제 윌리엄 바가 로버트 뮬러하고 뭐 어느 정도 친한 관계라고 그러는데 뭐가 좀 더 있지 않나 싶어요. 뮬러 특검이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만 수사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다른 investigation도 ongoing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그 뮬러 특검이 하는 수사인지 아니면 다른 검사가 펼치는 수사인지 그거는 모르겠지만 지금 또 존 후버 유타주 연방 검사가 있지 않습니까? 존 후버 유타주 연방 검사는 제프 세션스가 지명을 했죠. 그 딥스테이트 조사라고 지시를 사실상 내린 거죠. 그래서 그 존 후버가 어떤 결과를 끄집어낼지도 굉장히 크게 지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클린턴 재단에 대해서도 지금 조사를 하고 있죠. 그 존 후버. 존 후버가 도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조사하고 있느냐. 그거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지만 많이들 궁금해하고 있어요. 이 사람이 과연 어떤 결과물을 법무부에 내놓을지 지금 많은 사람이 지금 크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존 후버가 뭔가 쥐고 있고 그리고 존 후버 말고 다른 연방검사도 지금 거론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 제가 볼 때는 트럼프가 재선을 앞둔 2020년, 그러니까 그 2020년 재선, 그러니까 2020년 대선 전에 제가 볼 땐 이 모든 의문이 풀릴 것으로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다 이제 밝혀질 거예요. 다 이거 범죄자들이죠. 다 완전히 악당들. 주류 언론들도 거의 범죄 조직이나 마찬가지고 이런 걸 다 덮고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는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만 맨날 쓰고 한번 자세히 기사 읽어보면 앞뒤 전후도 맞지가 않고 다 응징을 저는 받을 것이라고 확신을 해요. 지금 증거물들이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조작된 걸로 도청하고 그 배후에 힐러리가 있고 그리고 법무부 그 신상털이 회사하고 어떻게 신상털이 남편에 있는 사람이 법무부에 있느냐 이거죠. 말이 안 되잖아요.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죠. 역으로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오바마를 상대로 스파이했다. 예를 들면은 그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시가 옛날에 대통령이었을 때 오바마를 상대로 이런 스파이게이트를 펼쳤을 때 이런 식으로 보도했겠어요? mainstream media가? 융단 폭격을 가하죠. 탄핵시켜야 된다고. 부시를. 만약에 부시가 그런 짓을 했었다면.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거꾸로 가고 있고 mainstream media만 보면은. 근데 mainstream media 속에서도 트럼프가 지금 연전연승을 거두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아셔야 돼요. 지금 바가 이제 제가 볼 땐 법무장관으로 거의 인준될 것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특별한 지금 또 상원에서 53대 47로 앞서고 있지 않습니까? 공화당이. 인준될 거예요. 인준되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mainstream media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진실들이 하나 둘씩 하나 둘씩 드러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나왔어요. 어떠한 외압이 닥치더라도 사법부 독립성을 나는 유지하겠다. 바 법무장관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뮬러 특검이 자기 일을 완수하게 해서 러시아 스캔들을 해결하는 것이 대통령과 의회 그리고 미국 국민 모두에게 최선이라고 생각한다고 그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윌리엄 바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신하고 뮬러 특검이 좋은 친구 사이다. 뭐 교회를 같이 다녔다는 것 같아요. 교회였는지 성당이었는지 뭐 같이 오랫동안 다녔을 정도로 몇십 년 지기 같은데 이렇게 좋은 친구 사이라고 하면서 특검이 수사를 계속하도록 허용할 것이고 특검이 자기 일을 끝내도록 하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 당연하죠. 특검 이거 이미 도입됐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끝내야 돼요. 지금 이제 해고고 뭐 그 말도 안 되는 엉망진창 특검이라고 그래도 이거는 그냥 끝까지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이걸 중단시킨다 그러면은 전례로 남기 때문에 안 좋거든요. 미래를 위해서. 그러니까 제프 세션스가 바보 멍충이 법무장관이었다는 거죠. 괜히 손을 뗀다고 밝히는 바람에. 손을 떼려면 1월 20일 예? 트럼프가 취임됐을 때 손 떼야죠. 나 러시아하고 관계돼 있으니까 나 손 떼겠다. 그런데 언론이 매일 때리니까 거기에 이제 화끈거려서 예? 막 크리스 크리스티 전 뉴저지 주지사가 얘기했듯이 예? 3도 화상을 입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던 거죠. 제프 세션스 법무장관이. 그냥 선텐 수준인데. 그래서 손을 뗀 거잖아요. 3월에. 그러니까 3월에 원래 이 사람이 정말로 트럼프 캠페인하고 트럼프 캠페인에 어느 정도 연루가 됐다고 정말로 믿었다면은 그럼 1월 달에 손을 뗐어야 되는데 3월에 손을 뗐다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괜히 압력에 의해서 무릎을 꿇었다는 거죠. 그만큼 뚝심이 없는 인물이었다는 겁니다. 제프 세션스. 그걸로 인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사가 출발이 된 거죠. 특검을 누가 도입했어요? 라드 로젠스타인 법무부 차관이 도입한 거잖아요. 그래서 예? 제프 세션스가 손을 떼는 바람에. 그럼 라드 로젠스타인이 아까 누구랑 친하다고 그랬죠? 브루스 오. 브루스 오. 브루스 오는 누구의 남편? 넬리오. 예? 다 연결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미 진실은 다 밝혀진 거예요. 여러분께서도 너무나 오랫동안 이제 알고 계셨고. 근데 단지 법무장관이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마치 그러니까 트럼프가 잘못한 것처럼 그렇게 이제 주류 언론이 계속 떠들 수가 있는 거죠. 법무장관 한 명만 제대로 됐다면 이런 식의 내러티브도 펼치지 못했습니다. mainstream media가. 근데 윌리엄 바가 법무장관으로 들어가는 순간에 저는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반격이 시작될 것으로 봐요. mainstream media에 대해서. 그러니까 mainstream media, 미국의 주류 언론이 deep state를 지키는 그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 그 관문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Deep state 그 mainstream media가. 그러니까 mainstream media가 무너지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하는 거죠. Mainstream media가 그 내러티브를 더 이상 펼칠 수 없을 정도로, 가짜 뉴스를 퍼뜨릴 수 없을 정도로 더 이상 그런 그 어마어마한 진실들, 파급 효과가 큰 진실들이 이렇게 밝혀지기 위해서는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정말로 정직하게 자신의 맡은 바 임무를 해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 진실들은 그냥 진실로 묻혀지고 민주당하고 그 deep state에 대한 그 응징이나 징계는 없는 거죠. 그럼 뭐 죽은 진실이죠. 예? 법무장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윌리엄 바 굉장히 중요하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앞으로 2년간 정책을 펼치는 것을 떠나서 그동안의 부패, 오바마 전 정부 기간 동안에 너무나 많은 부패 행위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뭐 Fast and Furious 스캔들, 분노의 질주 스캔들, IRS 스캔들, 보수 그룹을 타겟으로 한 그런 스캔들, 그리고 뭐 우라늄 원 스캔들, 벵가지 스캔들, 예? 이메일 스캔들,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그리고 언론인 감시 스캔들. 예? 예를 들면 뭐 셰럴 애트킨슨 같은 그런 그 CBS 기자 감시했고, 그런 걸 mainstream media가 안 쓰죠. 절대 안 쓰죠. Mainstream media가 안 쓰면은 당연히 한국하고 한인 언론도 대부분이 모르죠. 그런 세상이 존재하는지조차도. 아, 그냥 트럼프가 당연히 러시아랑 내통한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냥 세뇌 당하는 거죠, 뭐. 그래서 어쨌든 트럼프하고 가까운 공화당 중진 린지 그레이엄 의원이 특검이 어떤 사람에 대한 마녀 사냥에 관여할 것이라고 믿느냐? 이 질문에 뮬러가 마녀 사냥에 관여할 것이라고 믿지는 않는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witch hunt라고 트럼프가 이제 계속 얘기를 해왔던 거죠. 계속 이제 오늘 뭐 CNN하고 팍스뉴스, MSNBC가 라이브로 오늘 생중계를 계속했는데요. 그 윌리엄 바 법무장관 그 인준청문회에 대해서 그런 내러티브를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그 민주당 상원의원들은. 트럼프가 자칫 뮬러 특검을 해고시킬 수도 있다. 이거 어떻게 하느냐? 네? 아니면 그 보고서 내용을 고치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마치 트럼프가 그러니까 트럼프가 당연히 러시아하고 내통한 것은 그거는 팩트로 전제하고 그런 질문을 막 던지는 그런 모습을 연출한 겁니다. 국민들한테 그렇게 믿어달라고 하는 거죠. 근데 미국의 절반 이상은 제가 볼 때 이제는 안 믿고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스캔들, 러시아 내통 스캔들이 그렇게 중요하다고 이제 더 이상 생각도 안 하고 있어요. 미국인들이. 이 여론조사를 보면은 당신은 무슨 이슈를 제일 중요시 하느냐. 뭐 number one이 뭐 경제, 뭐 number two가 이민, 뭐 그러지 계속 그 러시아 스캔들이 14위인가 15위인가 그랬어요.
관심도 없는 거죠. 많은 미국인이. 이제 나올 때 되면 알려줘라. 뭐가 새로운 게 나오면은 알려줘라. 뭐 이런 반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다 가짜고 다 사기꾼들이고 이 악당들이에요. 그리고 저는 오바마가 위에서 다 지시를 직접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 그 문자 메시지, 그 문자 리사 페이지하고 피터 스트럭이 주고받은 그 문자 내용들을 보면은 POTUS wants to know everything이라고 그랬어요. POTUS가 누구예요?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잖아요. 미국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 계속 이거를 업데이트 되는 것을 즉시 즉시 알고 싶어 한다. 그 업데이트라는 게 뭐예요? 이거 아니에요. 트럼프 캠페인 러시아 내통 이거 조작한 거. 그래가지고 어떻게 도청해가지고 어떻게든 트럼프를 잡으려고 한 거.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은 법무부하고 FBI, deep state, 주류 언론, 그다음에 힐러리 측도 어느 정도는 걱정을 했던 거죠. 만일에 대비해서 야, 트럼프가 만일에 이기면 어떡하지? 물론 힐러리가 이기겠지만, 왜냐하면 거의 뭐 미국 주류 언론의 8, 90%가 힐러리가 이길 것이라고 그렇게 전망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만에 하나 트럼프가 이기면 어떻게 하지? 그런 생각을 좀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보험을 들어놔야지, insurance policy라는 표현을 쓴 거죠. 제가 볼 때 그 insurance policy는 보험 equal 뮬러 특검이었습니다. 이 로드 로젠스타인. 로드 로젠스타인도 곧 사임할 거라고 그랬죠. 이 사람도 이제 사임하고 나면은 굉장히 힘든 그런 life가 저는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그 로드 로젠스타인 법무차관부터가 문제죠. 웃기는 게 법무차관이 제임스 코미 FBI 전 국장을 해고하라고 권고했는데 그 해고를 권고한 인간이 특검을 도입해가지고 그 대통령을 수사하게, 대통령 캠페인을, 트럼프 캠페인 수사를 하게 한 거죠. 이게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내통이 선거법 위반도 아니에요. 엄연히 따져선. 그래서 그것부터가 정의도 제대로 안 내려졌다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내통. 내통이 그러면 상대 후보 약점을 잡는데 다른 국가가 관여하면 안 돼요? 그런 법이 없거든요. 많은 법조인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뭐가 잘못됐어? 내통해가지고 약점 잡아내는 게. 예? 미국에서 뭐 신상털이가 불법도 아니고. 이게 앞뒤 전후가 말도 안 되고 mainstream media를 보면 미국 정치 하나도 안 보이죠. 하나도 안 보입니다. 미국 정치의 그 민낯을 가리는, 예? 마스크죠. 하나의 마스크를 그냥 던지는 꼴입니다. Mainstream media 보면은. 그래서 어쨌든 이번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트럼프한테는 더 유리하게 모든 게 더 돌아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지금 그 장벽 이슈 놓고도 셧다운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트럼프가 계속 일단은 그 비상사태를 저는 이번 주에 선포할 것이라고 봤는데 또 그렇게 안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계속 가고 뭐 몇 개월 가더라도 난 이 이슈를 제대로 잡겠다 뭐 이렇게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셧다운이 끝나지 않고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 많은 관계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 진실이 밝혀져야 된다. Deep state. 이게 deep state죠. 예. 그리고 현직 대통령을 상대로 근거 없이, 제가 어제 제목에도 달았지만 콩가루 국가라고, 근거 없이 수사하니까 콩가루 국가라는 거예요. 근거 없이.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미국 우라늄 20%를 러시아한테 넘겼다. 그리고 1억 4,500만 달러 받았다. 트럼프 재단이. 예? 그리고 가짜 파일을 만들어서 힐러리를 상대로 도청을 시켰다. 그러면은 당연히 수사를 받아야죠. 그런 나쁜 짓을 했으면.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희생자잖아요. 트럼프는. 피해자죠. 프레임한 거죠. 프레임. 힐러리 측하고 deep state가 프레임한 거죠. mainstream media까지 합쳐서. 프레임을 한 거죠. 근데 이게 지금까지, 이 진실이 지금까지 안 보이는 사람들은 그 진실을 보기 싫어하는 사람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네, 저희 옵에드 라이브는 좌와 우를 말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옳고 그름을 논하는 시간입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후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버튼 누르면 옵에드 새 에피소드 나오는 대로 곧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